네, 계속해서 구로차량기지 이전 재추진 주민설명회에 다녀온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지난 십팔 년간 끌어온 사업이 무산된 거라서 구민들의 반발은 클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 주민설명회가 진행되는 동안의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네, 구로구가 구로차량기지 이전 재추진 계획을 밝히긴 했지만 지난 십팔 년간 참아온 구민들의 분노를 잠재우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날 설명회엔 지역 정치인들이 총출동했는데요. 구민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현장엔 구청장과 국회의원의 사퇴를 요구하는 현수막이 내걸렸고요. 정치인을 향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분위기는 순식간에 과열됐습니다.
선거 때만 다가오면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항상 이걸 갖고 미끼를 던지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문헌일청장님은 일 년도 안 됐는데 이거 새로 시작한다 하는데 지금 시작하면 또 우리 죽고 나서 하실 겁니까? 윤건영 의원님은 저 박연수 대타로 받았는데 지금 와서 또 그 같이 이제 동의해서 한다 하는 게 또 말이 됩니까? 좀 가만히 있어 보세요.
얘기 들어보세요. 얘기 들어보세요. 얘기, 얘기 말씀드릴 때는 얘기 들으세요. 이게 왜 쓸데없는 얘기입니까, 지금? 아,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좀 계시고. 이거를 좀 안 하기를 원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니시잖아요.
과열된 분위기 속에서도 구민들의 질타와 질의는 계속됐습니다.
새로운 이전지를 택하겠다. 앞으로 뭐 이제 민간의 티에프 그것은 주민을 기반하는 거죠. 왜 그 전에 왜 하지 않았습니까?
그쪽으로 장소가 안 되니까 안 된다라고 해버리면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는 거예요. 애초에 plan B가 전혀 없었다는 게 되게 이상한 거예요.
네, 구로 구민들의 입장도 확인을 했는데요. 그런데 정말 플랜 B는 없었던 겁니까?
네, 국토부 담당 부서 과장은 당초에 후보지가 있었지만 광명으로 이전시키는 게 최적이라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정해져 있는 절차가 있기 때문에 국책사업을 도중에 이렇게 저렇게 바꿀 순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초에 뭐 후보지가 있었습니다만 그중에 최적지였고, 이 국책사업이라는 게 결국은 철도망 계획에 반영이 돼서 절차를 거치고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그 중간에 어느 하나가 안 되니까 갑자기 그럼 이제 일로 갑시다, 여기도 반대하는 일로 갑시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고.
네, 이 구로차량기지 이전이 무산된 결정적인 이유는 이 정책성 평가 기준을 미달했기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구로차량기지 이전에 대한 타당성 재조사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진행됐는데요. 비씨값, 그러니까 비용 대비 편익값은 영 점 구오가 나왔습니다. 물론 비씨값이 일을 넘었으면 좋았겠지만 영 점 구오 값도 경제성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정책성 평가였습니다. 광명시가 강한 반대 입장을 고수하면서 정책성 평가 점수는 낮게 나올 수밖에 없었고, 이는 결국 평가 점수, 종합평가 점수의 기준 미달로 이어졌습니다.
그 비씨가 이제 일이 가장 좋죠. 영 점 구오 정도면은 만약에 지역 간의 합의가 잘 돼서 했다면은 저희가 통과가 됐을 걸로 좀 예상을 하는데, 광명에서는 워낙 좀 반대가 많다 보니 그 평가 과정에서 그 평가 점수가 좀 낮게 나오다 보니까 전체 종합적인 그 평가 점수가 그 기준치에 좀 미달을 해서 사업이 이제 이번에 그 재조사를 통과를 하지 못하게 됐던 그런 상황이고요. 제일 주 원인이라고 저희도 보는 거는 이제 광명시의 반대, 그런 지역 간 갈등 문제가 좀 제일 컸었던 부분인 거고,
네, 그럼 구로 차량기지를 이전하기 위해서 그동안 국토부는 광명시를 어떻게 설득해왔나요?
네, 기존의 구로차량기지 일대 용도 지역은 준공업 지역이었는데요. 서울시가 사 년 전에 상업지역으로 상향시켰습니다. 만일 구로차량기지 이전이 확정됐다면 이 일대의 개발을 통해서 비-, 그 비용으로 광명시의 지하철 세 개를 신설해주고 그 이후에 데크를 덮어주겠다는 게 그동안 광명시에 제안했던 내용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광명시를 설득시키지 못했습니다.
개발을 해서 그 돈으로 광명으로 이전을 시키는데, 에, 광명에 저희가 설득을 하는 조건으로 지하철역을 세 개를 만들어주겠다라고 했던 거고, 마지막에는 데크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일정 정도라도 해보겠다라고 했는데 광명이 그 약속을 깨고.
차량기지 쪽은 물론 반대는 하시겠지만 이쪽에 여기 새로 생기는 지역분들은 좀 그래도 원하시지 않냐라고 몇 차례 되물었었는데도 광명시에서 공식적으로는 이제는 그걸 해줘도 안 받겠다라는 게 적어도 광명시청의 공식적인 입장이었습니다.
국민들의 분노는 지역 간의 갈등으로 번지는 분위기입니다.
광명시를 갖고 자꾸 핑계를 대는데 광명시는 그렇게 반대하면 되고 우리는 차 두르는 거 가서 막으면 안 되는 겁니까, 그럼? 예?
여기는 서울시 소속이에요. 그런데 왜 광명시에 져야 합니까?
세종시를 쫓아가든지 용산의 대통령실을 쫓아가든지 가서 규탄대회를 조직해야 되고, 그 과정에 여기 계시는 구로구청장님이 앞장서시고 윤건영 의원님도 앞장서시고 김용태 위원장님도 앞장서셔야 됩니다. 공무원들 총동원하시고 민주당 국민의힘 당원들 총동원해야 돼요.
네, 지역 간 갈등의 골이 점점 깊어지는 상황인데요. 이미 구로 차량기지를 광명시로 옮기는 건 일단 무산됐잖아요. 그럼 구로구에서 용역을 추진하는 것 이외에 다른 아이디어는 나온 게 없을까요?
네, 현장에선 예타 면제를 추진하자는 안이 나오기도 했고요. 제사 차 철도망 계획에 잡혀있는 사업 중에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을 끼워 넣자는 검토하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정권 바뀔 때마다 예타 면제해갖고서 일반 기반시설이 상당히 많이 진행이 돼 왔어요. 타당성 조사 없이도. 현실적으로 안 되는 거라면 정무적이라도 매달려서 하시는 게 타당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생각이 듭니다.
사 차 철도망 계획에 잡혀있는 사업들 중에서 끼워 넣기가 가능한 지역이 있으면 끼워 넣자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끼워 넣기가 가능한 지역과 해당 지역에 대한 지자체장, 뭐 여러 의원들과도 이야기를 했고 이야기를 나눠본 바 그쪽에서는 일정한 의사가 있다라고 받아들였습니다.
여러 의견이 나왔는데요. 일단 구로구는 조만간 용역을 발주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새 이전지를 찾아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네, 십팔 년간 질질 끌어오다 무산된 이 지역 숙원 사업이었던 구로차량기지 이전 재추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재용 기자, 잘 들었습니다.